안녕하세요. 소리샘의 맛있는 오카리나 배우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스펠송을 배울 건데요. 이스라엘 민요인 밝은 빛을 따라서입니다. 플랫이 한 개 붙어 있지만 바장조가 아니고 라 단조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 4단으로 되어 있고요. 각 단에는 4마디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C음에 플랫이 붙을 때는요. C 상태에서 오른손 4번 손가락으로 두 번째 구멍을 막아주면 되는데 C에 C 플랫, C, C 플랫, C, C 플랫 이렇게 됩니다. 각 단마다 둘째 마디가 조금 까다로운데요. 그 둘째 마디의 진행들을 익혀보겠습니다. 첫째 단, 둘째 마디에서는요. C 플랫, 라, C 플랫, 레, 라, 둘. 한 번 더 해볼까요? C 플랫, 라, C 플랫, 높은 레, 라, 둘. 예, 둘째 단도 보시면 둘째 단도 첫째 단과 진행이 똑같습니다. 그런데 셋째 단을 보시면요. 첫째 마디부터 낮은 레에서 높은 레로 도약 진행합니다. 레에서 미, 파, 솔, 라, 시, 도, 레인데 낮은 레에서 높은 레, 낮은 레에서 높은 레. 그 다음 둘째 마디에서는요. 도, 레, 도, C 플랫, 라, 둘. 첫째 단, 둘째 단하고 비슷하죠. 넷째 단이 조금 다른데요. 넷째 단 첫째, 둘째 마디를 살펴보면요. 솔, 솔, 미, 파, 파, 솔, 라, 시 플랫, 도, 라, 솔, 파. 넷째 단 첫째 마디와 곡 사이사이에 보면은 점음표가 나오는데요. 전팔분음표와 16분음표가 연결된 아래에 보시면 전팔분음표 아래는 가사가 있는데 16분음표 아래는 가사가 없습니다. 이럴 때는요, tonguing을 두, 우, 두로 해야 되는데 그 리듬 표현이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주자에 따라서는요, 이 부분을 연결하지 않고 tonguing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어떤 때는 점음표를 무시하고 8분음표로만 연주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것을 선택하셔도 괜찮고요. 악보를 지키기를 원하시면 tonguing을 두, 두, 우, 두, 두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요, 계이름을 읽으면서 천천히 손가락으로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시작. 레, 미, 파, 솔, 라, 라, 시 플랫, 라, 시 플랫, 레, 라, 둘, 솔, 솔, 미, 파, 파, 미, 레, 미, 파, 레, 둘, 레, 미, 파, 솔, 라, 라, 시 플랫, 라, 시 플랫, 레, 라, 둘, 솔, 솔, 미, 파, 파, 미, 레, 미, 파, 레, 둘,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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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도, 시 플랫, 라, 둘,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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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도, 시 플랫, 라, 둘, 솔, 솔, 미, 파, 파, 솔, 라, 시 플랫, 도, 라, 솔, 파, 솔, 솔, 미, 파, 파, 미, 레, 미, 파, 레, 둘. 어렵지 않죠? 오카리나로 천천히 불어볼 건데요. 8분음표 두 개씩 나눠져 있으면서 가사는 첫째 음 아래만 있고 두 번째 음에는 없습니다. 그럴 때는요, 두, 우, 두, 우, 두, 두로 tonguing을 하겠고요. 부점이 나올 때는 두, 두, 우, 두, 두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천천히 불어보겠습니다. 시작.
부점을 조심스럽게 표현하려고 했는데 잘 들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부점을 또렷하게 표현하고 싶으시면요, 연결을 하지 말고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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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로 tonguing을 하셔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요, 조금 빨리 불어볼 건데 연속해서 두 번을 불어보겠습니다. tonguing도 악보대로 하겠습니다. 시작! 예, 잘하셨습니다. 많이 어렵진 않지만 팔분음표가 연속해서 나오고요. 10플랫도 있고 사이사이에 점음표가 있어서 조금은 신경을 써야 되는 곡인 것 같습니다. 반복하시면서 매끄럽게 될 때까지 익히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